신차 견적 대충 받으셨다면 이미 손해가 시작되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프로모션 이해가 중요합니다. 수입차를 구매할 때 핵심은 바로 프로모션 조건입니다. 같은 BMW 차량이라도 적용되는 할인율에 따라 실구매가가 크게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온라인 견적 시 많이 사용되는 판매 기법과 그 함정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BMW 재고 계약 시 중요한 건 바로 딜러별 할인율 비교입니다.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지 않으면 같은 차라도 수백만 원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할인율이 높은 BMW 재고 리스를 공개하고 가장 합리적인 계약 전략을 안내해드립니다. 중개업체를 통해 계약하면 불필요한 수수료와 부정확한 정보로 혜택이 줄어듭니다. BMW 로고가 없는 명함이라면 중개업체입니다. 저희는 공식 인증 딜러 삼 인이 계약부터 출고까지 직접 진행합니다. BMW 공식 조건부터 안내드리며 추가 조건은 견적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소세 할인이 기존 오 퍼센트 세금에서 삼 점 오 퍼센트로 인하되었습니다. 특정 고객 할인입니다. 재구매 일 점 오 퍼센트, 트레이드인 삼 퍼센트, 엠오유 직원 이 퍼센트, 법인 구매는 차종에 따라 삼 퍼센트입니다. 캐피탈 조건입니다. 중요한 건 금리 인하로 모든 캐피탈 금리가 저렴해졌습니다. 선납금에 따라서 무이자까지 가능한 차종은 오 시리즈, 칠 시리즈, 팔 시리즈, 엑스엠, 아이엑스입니다. BMW 스마트 금융을 사용하게 되시면 할부, 렌트, 리스에 따라서 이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삼 시리즈 백오십만 원, 오 시리즈 삼백오십만 원, 칠 시리즈 팔백만 원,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은 오백만 원, 엑스엠은 팔백만 원입니다. 이자 지원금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타사 캐피탈과도 비교해드립니다. 자사 캐피탈 이용 시 풀 케어 일 년 무상 지원됩니다. BMW 밴티지 코인은 코인으로 BMW 정품 액세서리 또는 주유권으로 교환 가능합니다. 차종에 따라 이십에서 사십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전기차 아이엑스 원, 아이포는 오십만 원 충전카드 지급, 아이엑스, 아이엑스 투, 아이엑스 쓰리, 아이파이브, 아이세븐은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 지급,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십오만 원 충전카드 지급, 차종에 따라 출고 시 주유권 지급은 오십에서 백만 원까지 되고 있습니다. 고객의 구십 퍼센트가 모르는 할인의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온라인으로 견적 문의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온라인상으로 견적 문의했을 경우 중간 마진이 잔뜩 낀 견적을 받기 쉽습니다. 견적받은 곳이 인증된 공식 딜러에게 알아보신 게 맛인가요? 유튜브나 네이버를 보고 문의하셨다면 중개업체가 대부분입니다. 중간 마진이 붙어서 할인을 최소 몇십에서 몇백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는 것을 못 받고 계신 겁니다. 지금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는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여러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 딜러사에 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마진을 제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식 딜러가 도매고 그의 모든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 마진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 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당연히 공식 딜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는 이유는 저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 가능하지만 할인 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에게서 나온 것임을 잊지 말아주세요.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탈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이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지 않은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만 밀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은 못해드리지만 문의시면 저희 공식 딜러 중에서도 할인이 좋은 상위 세 명의 견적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근 다양한 구매 방법을 유도하여 사기를 치는 사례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입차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세요. 공식 딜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의 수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모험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입니다. 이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받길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